이슬비묵상 2020년 1월 1일 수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세상의 시작이라는 말씀으로 창세기 1장 1절에서 13절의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세상은 하나님이 창조하셔서 생겨났습니다. 하나님은 세상의 혼돈과 공허와 어둠을 질서와 충만한 빛으로 바꿔 생명을 맞이할 장소를 마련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온 세상의 창조주이십니다. 하나님은 뜻대로 세상을 만드셨고 뜻대로 세상을 다스리십니다. 세상은 사람이 마음대로 지배할 수 있는 곳이 아니고 사람 마음대로 되지도 않습니다. 이것을 인정하는 것이 기독교 세계관의 기초입니다. 지금 내 주변에서 하나님의 뜻을 벗어나 일어나고 있는 일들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뜻을 믿고 따르는 나는 세상을 어떻게 바라봐야 합니까? 말씀으로 좋은 세상을 창조하셨습니다. 하나님 말씀이 닿으면 어두운 곳이 밝아지고 혼돈한 곳이 질서가 있게 되고 공허한 곳이 풍성해집니다. 하나님은 올 한 해도 말씀으로 내 삶에 남은 혼돈과 공허와 어둠을 몰아내실 것입니다. 말씀으로 좋은 날, 아름다운 매일을 만들어 주실 것입니다. 오늘의 기도입니다. 새해에도 말씀으로 제 삶을 하나님 보시기에 좋게 창조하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